KF-16 파이팅 팰컨은 대한민국 공군의 핵심 전투기로 1990년대 초부터 한국의 하늘을 지켜온 대표적인 multirole 파이터입니다. 이 전투기는 미국의 록히드 마틴 F-16을 기반으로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이 면허 생산한 기종으로 성능과 신뢰성에서 오랜 세월 동안 검증된 기체입니다. 오늘은 KF-16의 성능, 특징, 그리고 최신 개량형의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KF-16은 단발 터보팬 엔진을 사용하며 프랫 앤 휘트니 F100-PW-229 엔진이 장착되어 최대 추력 약 29,000파운드를 자랑합니다. 이 엔진 덕분에 KF-16은 마하 2.0 이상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고 고도 15,000m 이상의 고고도 작전에서도 탁월한 기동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FBW, fly-by-wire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조종사가 보다 정밀하게 기체를 조종할 수 있으며 공대공, 공대지 임무를 자유롭게 수행할 수 있는 multirole 플랫폼입니다. 무장 능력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KF-16은 AIM-120 암람과 AIM-9 사이드와인더 같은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으며 AGM-65 매버릭 공대지 미사일, JDAM 정밀유도 폭탄, 그리고 레이저 유도 폭탄까지 다양한 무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M61 벌컨 20mm 기관포가 기본 장착되어 근접 전투에서도 강력한 화력을 발휘합니다. 총 11개의 무장 포인트가 있어 임무 성격에 따라 유연하게 무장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항전 장비 부분에서도 KF-16은 상당히 진보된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초기형은 미국산 장비를 중심으로 구성되었지만 이후 KF-16U 업그레이드 사업을 통해 AESA, 능동 위상배열, 레이더가 장착되었습니다. 이 레이더는 기존 기계식 레이더보다 탐지 거리와 추적 능력이 대폭 향상되어 한 번에 여러 목표를 탐지하고 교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임무 컴퓨터, 디지털 디스플레이, 데이터링크 시스템이 추가되어 현대전 환경에 완벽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 내부는 최신형 글래스 콕핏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조종사는 전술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히 헬멧 장착형 조준 시스템 HMCS를 통해 시선만으로 목표를 지정하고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기능은 조종사의 생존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이런 점은 실제 공중전에서 엄청난 전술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기동성 측면에서도 KF-16은 여전히 세계 상위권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벼운 기체 구조와 강력한 엔진, 균형 잡힌 공기역학 설계 덕분에 급선회, 고각 상승, 회피기동 등에서 뛰어난 성능을 보입니다. 특히 한국 지형처럼 산악이 많은 환경에서도 낮은 고도에서의 비행 안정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연료 효율성과 항속 거리도 개선되었습니다. 내부 연료 탱크 외에도 보조 연료 탱크를 장착할 수 있어 작전 반경은 약 1600km에 달합니다.
공중급유 기능을 이용하면 장거리 작전 수행도 가능합니다. 이는 한반도뿐 아니라 해외 파병 작전에도 적합한 능력을 의미합니다. 유지보수 측면에서 KF-16은 한국 기술진이 오랜 기간 축적한 경험 덕분에 높은 정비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KAI와 공군 정비창이 협력하여 대부분의 부품을 국내에서 수리하거나 교체할 수 있으며 부품 국산화율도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점은 장기적으로 운영 비용을 절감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본형 KF-16은 당시 약 3천만 물결표 4천만 달러 수준에서 생산되었으며 최신형 KF-16V 업그레이드 버전은 약 5천만 달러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이 가격에는 단순한 기체뿐 아니라 첨단 전자장비, 무장 시스템, 그리고 훈련 패키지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134대의 KF-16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 상당수가 개량형으로 업그레이드되고 있습니다. KF-16V는 단순히 구형 기체의 개량이 아니라 사실상 새로운 세대의 전투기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AESA 레이더, 신형 미션 컴퓨터, 첨단 전자전 장비, 향상된 통신 시스템 등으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를 통해 KF-16은 한국 공군이 2030년대에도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수준의 전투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KF-16은 단순히 한 세대의 전투기가 아니라 한국 항공산업의 성장 역사이기도 합니다. F-16의 기술을 바탕으로 한국은 자체 전투기 개발 능력을 확보했고 그 결과 KF-21 보라매로 이어지는 기술적 토대가 마련되었습니다. KF-16은 말 그대로 대한민국 항공력 발전의 교두보 역할을 한 상징적인 기체입니다. 결론적으로 KF-16 파이팅 팰컨은 여전히 강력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전투기입니다. 뛰어난 기동성, 정밀한 무장, 첨단 전자 시스템, 그리고 합리적인 유지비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도 경쟁력 있는 기체로 평가됩니다. 최신형 업그레이드 모델은 한국 공군의 핵심 전력으로서 KF-21과 함께 미래 공중 전력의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히 기술의 산물이 아니라 한국이 독자적으로 방위산업을 발전시킨 자부심의 상징입니다. KF-16은 수많은 세대의 조종사들이 하늘을 지키며 만든 역사의 일부이며 앞으로도 그 명성은 오랫동안 이어질 것입니다.